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네.
좋네요.
TMI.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볼까요?
여기가 질문자 자리.
좋습니다. 자, 내가 졸업한 유치원 이름은 이거 많이 얘기했어요.
나 이거 알아.
그거 저희가 왜 떴어요?
그래 많이 얘기했으면 그래도 알 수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5, 4, 3, 2, 1. 자, 정답 들어주세요.
자, 정답은 네.
그것도 몰라요? 천사 유치원.
삼성 유치원은 도대체 왜 삼성 유치원이에요?
저희 삼성에 있으니까 그래서.
대한 유치원 뭐예요?
제가 다녔던
한솔 유치원 왜죠?
제가 다녔던.
이 둘이 제일 마음에 안 듭니다.
내가 가장 싫어하는 음식은?
가장?
가장 싫어하는 음식이요?
아보카도.
아보카도.
국물 있는 요리.
소스.
아, 사실 다 정답이긴 해요. 이거 다 1점씩 주겠습니다. 다 정답이에요.
엄청 후하시네요.
네.
다 싫어하시네요.
네, 웬만한 소스는 다.
그냥 케첩도 안 뿌려 먹고 뭐도 안 뿌려 먹고 뭐도 안 뿌려 먹고 그냥.
진짜 인생 싱겁게 산다.
그니까 말이야.
혹시 마이너스 1점 가능할까요?
이미 했어.
내가 SNS에 가장 마지막으로 올린 게시물은?
내가 어떻게?
그걸 어떻게 알아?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멤버들한테 관심
관심 있으면 알 수 있어. 난 다 알고 있어. 몇 장인지만 맞추면 인정해드릴게요.
컨닝 안 했습니다. 하나, 둘, 셋.
헤어스프레이 뿌리고 찍은 사진 2장.
사랑이 아닌가?
위버스에서 셀카 한 장 아니야?
검정머리, 검정머리. 트위터로 나왔나?
아, 검정머리인가?
셀카 한 장.
수빈이 형이.
야.
야, 나도 맞는 거 아니야?
너는 막판에 컨닝하고 했잖아.
형께 제일 기분 나빴어요. 형 마이너스 1점.
아, 왜? 검정머리.
어때? 내 성씨의 본관은? 이건 아는 멤버 있어요.
뭐야?
본관. 어디 최씨?
나 이거 들었어. 나 이거 알아.
정답 들어주세요.
제주 최씨.
세상에 제주 최씨가 어딨어?
경주야.
내 생각나는 게 없어서 이거 적은.
경주 아니야?
아, 여기 정답자가 있긴 합니다.
아, 강릉인가 보다.
태연입니다.
아.
제주 최씨는 마이너스 1점 할게요.
아, 왜요? 재미로 하는 거잖아.
네, 마이너스 1점.
나의 잠버릇은?
너무 많은데?
근데 최근에 좀 개편됐어요.
잠시만, 이게 길어가지고.
들어주세요.
<laughs> 잠꼬대래.
전 잠꼬대.
모르는 사람과 대화.
일을 간다?
말함.
제가 이제 어떤 자세로 잠을 들어도 무조건 정자세 이렇게 일어나요.
아, 자세.
아.
그렇죠, 맞죠?
개편된 게 아니야, 너 내가 일어날 때 봤는데 뭐 누워있을 때도 있고
저 맨날 정자세로 있죠? 어떤 어떤 자세로 자도 정자세로 일어난다. 그거는 이미 한번 깬 거예요, 정자세에서. 아, 이 형 마이너스 3점.
벌써.
범규 말이 다 옳지.
너 플러스 1점.
이 가는 거는
저 원래 이는 안 갈아요.
아, 누구 갈았던 것 같은데?
그러면 점수
수빈이 형이 이 갈지 않았어?
아, 제가 아마 수빈이가 오말이야.
호도 갈고 이도 갈아요.
네. 전 플러스 1점이요.
플러스 1이요.
2점이요.
저 마이너스 3점.
아니, 뭐 2점이 제일 높은 건데.
이게 사실 벌칙이 있어요.
오! 예! 예.
열심히.
얼굴에 다른 멤버분들 중 한 분이 수빈님 얼굴에 30초 동안.
와, 저요. 제발요.
아, 10초.
제발요. 주세요.
간절하다.
이제 뭐 화장 곧 지울 거 퇴근할 테니까.
괜찮아.
네,
야, 들고 눈 감으세요.
자기요. 시작.
너무 거침없는데요?
아이라인 아니었어요?
좀 귀엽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좀 귀엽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이라인 더 그려줘. 아이라인 더 그려줘.
7,
아이라인 왜 그래야지?
아, 5초만 더 주시면 안 돼요? 5초만?
아니에요, 안 됩니다.
5초 약간 끌리시죠? 약간 끌리시죠? 5초만?
아니,
5초만? 5초만?
생각보다 괜찮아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2, 1.
아, 잠깐 짝짝이. 2초만 더 주세요. 짝짝이는 아니야.
아, 본인이 2초 더 달래요.
2초 더 달래요.
짝짝이.
끝, 끝.
괜찮아, 생각보다.
짜잔.
예쁜데?
예쁜데?
왜 잘생겼지?
어때요?
더 기분이 나쁜데?
괜찮은데?
형 원래 화장보다 더 나아요.
좋아, 좋아.
사실 오늘 대기실에서도 제가 강릉철 씨라고 말했고 강릉철 씨라고 말한 지 네.
꽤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수빈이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는데
아, 나 그때 대기실 없었어.
나도 없었어.
수빈이 형, 그럼 저 어디 휴닝 씨? 저 어디 휴닝 씨예요? 휴닝 씨 어디?
야야야.
오늘은 이렇게 즐겁게 마지막까지 인터뷰 촬영 잘 하다 갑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네, 인사드릴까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1, 7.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그 많이 사랑해주세요.
보그 안녕.